어제 어, 그러니까 눈도 이제 전체적으로 좀 좀 바닥을 좀 하다 보니까 밖을 나갔는데 그 안에서 되게 답답한 게 올라오고 또 얼굴이 갑자기 후끈하고 이렇게 달아올라서 호흡 곤란 오듯이 이렇게 되게 순간 되게 무서웠거든요.
네. 음. 네.
어지럽기도 하고 그래서 앞에 약국 앞에 혈압 측정하는 게 있어서 얼른 손을 집어넣었더니 구십에 오십 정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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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심리적인 문제는 육체적인 것하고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. 어, 그래서 우리가 흥분했을 때, 이럴 때는 어, 교감신경이 흥분이 되면서 혈압이 올라가죠. 반면에 부교감신경이 이렇게 자극하는 상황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마음이 좀 불편하고 불안해하고 공포감이 생겼을 때는 그런 부교감신경이 흥분이 되면서 혈압이 이렇게 떨어지게 돼요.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뇌혈류 장애가 생기기 때문에 의식까지 이를 수 있는, 그래서 불안 장애가 생겼을 때는 혈압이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
사실은 작년 삼월 달부터 해서 밤에 잠을 계속 잠을 못 자고 거진 뜬 눈으로 있다가 두 시간 정도 자면 낮에도 잠을 못 자고요.
음.
계속 멍하고.
자기 전에 어떤 생각이 들어요, 머릿속에?
잔다고 누워 있는데 잠이 안 오니까 오만 생각이 다 들어요.
그렇죠. 이게 마음이 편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잖아요.
혹시 선생님 그 수면제 아주 약한 거.
음. 음. 수면제는 향정신성 의약품이죠. 또 장기간 복용하게 되면 약을 복용하지 않으면 좀 힘들어지는 그런 경향이 생길 수가 있고, 약을 자꾸 먹다 보면 처음에는 효과가 있었는데 나중에는 효과가 떨어지게 되고 용량을 증가해야 되고 또 다른 약을 추가해야 되고, 그러니까 이런 약에 의존하게 되는 그런 경향이 생겨요. 어젠가요 그저께 어지럽고 그래서 혈압 얼마였었고 그랬잖아요.
네. 예, 예.
그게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냥 궁금해서.
아, 그거 좀 지나니까 괜찮아졌어요.
네.
그런데 호흡이 십 분까지 가지 않았던 것 같아요.
한 얼마 정도 지나니까 괜찮아요? 음.
호흡 길게 들이쉬고 내쉬고 이거 항상 기억하고 그럴 때마다 하자라고 해서 의식적으로 계속 숨을 그때 쉬었어요.
그때 하나의 어떤 굉장히 중요한, 본인한테 중요한 경험이 될 것 같아요. 그 상황도 사실 어떤 불안장애, 공황장애 어, 같은 그런 상황이었거든요. 근데 안정제 그때 안 드셨잖아요.
음, 참았어요.
안 드시고 어, 나름대로 호흡을 천천히 하려고 하고 어, 괜찮다, 괜찮다 이런 생각했죠?
네, 했어요. 네.
그렇죠. 그러니까 극복이 되죠.
근데 고통스러워요. 그 시간이 너무.
어떤 특정한 상황 또는 그 상황이 아니더라도 머릿속에서 어떤 그 주어지는 그런 자극 또는 이제 외부적인 그런 환경 이런 것들이 감정적인 변화를 이렇게 일으키게 되고, 우리가 보통은 그런 감정들을 다 처리할 수 있거든요. 그런데 그것이 반복되고 처리가 되지 못했을 때는 공포감이 생기게 되죠. 죽을 것 같은 그런 심리적인 상태를 만들게 되죠. 아마 이런 게 공황장애가 아닐까. 사실은 의학적인 문제는 사실 없는 건데 본인이 힘들다라는 게 문제잖아요.
필리핀에서 그랬을 때 뒤로 나자빠졌어요.
음.
막.
공포스러운 곳이 상승돼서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되잖아요.
예. 너무 무서웠어요.
그렇죠? 공황장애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근본적으로 내과적인 그런 질환은 아니고 정신과적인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문제는 좀 정신과 선생님하고 상담을 통해서 또는 약물을 통해서 극복하는 것이 그래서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.